에헤.
코로나인데 손으로 이렇게 이거 잘라요, 언니.
어머.
뭘 가지고 오신 거죠, 선배님?
본분에 충실하고 있어.
근데 이게 그림이 없어가지고 좀.
저 다 인터넷 다 쳐봤어요. 열정, 열정, 열정.
그림이 없는 집을 좀 화가 나.
궁금한 거 다 말해요.
엔칠라다 먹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여기 그걸 먹어야 돼. 과카몰레.
봤어, 절구.
어, 절구 찌어야 되고.
절구.
타코나 브리또? 케사디야? 이거 셋 중에 하나 골라봐.
브리또랑 케사디야?
응.
브리또. 뭔가 야채 많으니까 이거 보내야겠다, PT쌤한테.
브리또?
<laughs> 브리또 찍어서. <laughs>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.
뭐 먹어볼래? 구아바가 뭐죠, 언니? 노래는 들어봤는데. 구아바, 구아바. 근데 내가 약간 파인애플 뭔가 내가 이 중에 하나 먹어봤는데 뭔지 기억 안 나는데 파인애플과 뭔가 모르겠어. 구아바 아닐까요? 구아바 먹어볼까? 왜냐면 구아바가 망고를 유혹한다 그랬거든요, 노래에서. <laughs> 그러니까 망고 맛은 아닐 테고 그러면 파인애플 맛. 구아바.
이거 짜야 되죠?
어, 짜야 돼.
네, 진짜 진짜 못하는데 도전. 이 정도면 됐겠죠? 코로나인데 손으로 이렇게 이거 잘라요, 언니. 언니 절구 찍는 것만 넣어요, 우리. 아, 지저분해.
아니, 좀만 더 짜봐. 괜찮아.
저 손 씻고 왔어요.
손맛이야, 손맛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.
됐죠? 아우, 지저분해. 안에 양파랑 아보카도랑 토마토가 들었네요.
자연스럽게 설명을 하게 되네.
이렇게 하게 되네. 카메라가 들이대니까.
생각만큼 잘 안 되네. 완벽하게 녹는 걸 상상했는데.
열어볼게.
와우. 음성 잘라요?
진짜 한 번만 먹어봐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벌써 먹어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머, 어머, 너무 많아. 잠깐만. 아, 진짜 개미 똥구멍 먹을 거야.
이파리 하나만 뜯어. 아니, 같이 먹어야지.
아, 얘랑?
아니면은 이 과카몰레랑 같이 먹어.
얘 제일 싫어하는 게 초록색들인데?
너무 맛있어.
진짜 진실의 미감 나온다.
응. 미쳤어, 미쳤어. 미간 찍어도 돼?
응. <laughs> 미감은 미감 너무 맛있어, 진짜로. 이거 나 혼자 먹는 거는
나는 이 소스를 같이 먹어, 여기에다가.
얘랑요?
응.
오케이.
이거 먹다 보면 약간 느끼할 때가 있거든?
아, 그럴 것 같아. 안 그래도 흰색. 저는 달립니다.
그때 생각이 나서. <laughs> 충실? 이런 사람 있잖아. 유튜브 하다가. 아, 이거 했는데.
야, 누가 설거지했니?
그러니까요. 긴장을 빡 해.
다 왔습니다.
아, 이거요?
아.
어. 근데 나 진짜 확실히 말할 수 있어. 처음 봤어요. 응. 아, 그 사람, 아, 너무 좋겠다. 아지트 같겠다. 콜드블루.
응.
준비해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. 맛있게 드세요.
엄청 맛이 연하다. 저는 그 생각했어요. 전혀 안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딱딱한데 치즈가 더 많이 들어서 그런가 봐요.
이제 없어.
아, 너무 좋다, 날씨가. 야, 무슨 외국 같아.
됐어요.
여기 완전 벚꽃 터널?
어, 그런 느낌이 나요?
어, 벚꽃 터널이야, 여긴 진짜.
왜 나 진짜 한 번도 못 봤냐. 어휴.
갑시다.
인스타.
저희 동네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?
그러면 여기 염리 동장님한테 가야지. 주민센터 가야죠. 왜?
무드가 약간 개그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, 영상? 언니 정말 이상하게 속해합니다. 이런 하면 안 되는
일단은 저희 매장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건 쌀입니다. 쌀이 가장 많이 나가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얘네들이 조금 힘이 있는 메뉴들이기는 하죠.
I swear the time we spent together.
네, 네 가지요.
왜? 뭐 먹었어?
상콤해. 애플망고.
애플망고.
단상 단상. 달고 상큼하고.
제가 연애를 언제쯤 하게 될까요? 멈춰! 결론을 듣게 될 것이다. 뭐야? 누구한테? 누구한테? 그럼 누구한테? 누구한테요? 누구한테 연애를 할 수 있는지 듣게 되나요? 멈춰! 받아들일 필요가 있을 것이다? 제가 되게 되게 고집불통인가 봐요.
너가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나 봐.
청년 다 음이에요, 언니? 다 음이에요? 다 음이죠? 음일 확률이 높대.
너 지금 채널 명도 모르고 지금. <laughs>
아, 너무 내 사인.
네 사인을 왜?
갑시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따릉이 따릉이. 와.
완료.